누가 제 밥 먹였어? 배가 겁나 나왔구만. 누가 제 밥 먹이고 왔어? 배가 이만큼 나왔어. 1번 타자가.
컵라면 먹였어.
해가 들어갔다 자꾸 나왔다 그러네.
오케이.
헤이!
나이스!
혼바 혼바 혼바.
나이타!
빨리 가, 가야지.
오케이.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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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형이 그걸 보여주지. 1로 갈지 2로 갈지 3로 갈지 4로 갈지 딱 나오지. 와서 보니까.
야! 야!
바로 정면.
아니야.
지금 그리고 원래 좀 움직이면서 공이 나쁜 시간에
정확하게 내가 딱 봤단 말이야. 어떻게 피는 거 어떻게.
야, 너.
Nice go, nice go! 잘 들어왔다.
하다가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봤으니까.
아, nice, nice.
형아, 빨라 빨라. 잡아놓고.
아, nice.
아니야 아니야, 저기야 패스야.
Nice. 에이.
마중 나가셨어요, 선생님.
가비 가비. 야, 들어가는 거 잡아 끝냐? 오! 오! Nice go, nice go. Nice go!
몇 개야?
달려 달려 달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아이고 씨.
오케이.
그렇지.
민기가 던져요?
고다이 고다이.
네.
나이스.
이 시간에 할게요. 오케이. 됐어.
오케이.
첫 안타 아니야 이거? 있었나? 오케이.
이루죠 이루죠.
그래서
카메라 좀 치우래 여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런.
야, 이거 진짜 동시에 대박이네.
뛰어 뛰어 싱이야.
뭐야?
자, 안타라면 타점이야. 괜찮아.
아, 지금 공하고 스타일 아니지?
아, 맞았어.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거 안 맞아도 포볼인데.
형 던져. 5대.
목이 이길 것 같아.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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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큰일 나 큰일 나.
야.
많이 높다니까.
들어가서 쳐야지.
이 스윙은 뭐야? 어느 쳤네. 안 보여.
야, 비슷하면 쳐요. 그렇지.
들어가기 한명 들어가기.
죽더라도 빨리 뛰었어야지. 다음 타자 누구야? 상호 형 다음 누구야?
민기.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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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정직하게 쳤다. 왜 이렇게 다 정직해?
민영 가보자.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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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너무 정직하게.
막아보자.
3루타 가자. 3루타 한번 가자. 민기.
예.
와, 너무 정직하게 쳤다. 달려! 끝까지!
민서 일로 와봐.
낮춰 낮춰. 뛰지 말고.
야, 씨.
좋아 좋아.
이기면 이거 떼고 나가서.
좋아, 좋아, 좋아.
야, 공이 딱 너무 잘 들어갔다. 근데 와.
들어왔죠?
형, 민호 형 1점만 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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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이서 알아서 해, 노인네들.
그렇지.
진짜야. 나는 오늘 포수로 할 일 다 했다. 공 뒤로 하나도 안 빠뜨리고. 야, 쓰리볼에 맞히네.
쓰리볼에 맞았어.
아까부터 four ball three ball에 다 맞히네. 이쪽은 안 돼.
아, 뭐 성인이 형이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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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공 빠졌어, 공 빠졌어.
딱이 맞아가지고.
괜찮아요?
보호자리였어 죽을 뻔.
오케이, 괜찮아?
딱이 맞아, 딱이 맞아.
나이스, 나이스.
아, 노인네!
아, nice nice.
나이스!
좋아, 좋아. 계속 이어갑시다.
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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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 어, 괜찮아? 싸게 말고 싸대기? 네, 나. 얘 하다가 안 되면 저기 하면 돼요. 근데 일단은 지금 괜찮아. 가운데만 다 던지면 돼.
나이스 런.
스타 스타 보여줘 보여줘. 한 점 더 해내야 돼. 한 점 더.
은기야. 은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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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는.
돌아, 돌아, 졸라 돌아!
아, 느리다.
됐어, 거기까지 서! 걸어.
나이스!
에이!
나이스!
됐다, 됐다.
나이스!
야.
기려 가자.
역시 셋이다. 야. 씨. 끝까지 달려 끝까지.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너무 가깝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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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우성이 화이팅! 우성이 화이팅! 첫 타자. 첫 타자 딱. 한 명만 생각해, 한 명만.